안녕하세요. 하나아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범띠에 대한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인생의 팔 세 범띠는 자기 고집을 꺾고 가야 돼요. 자기 고집을 꺾고 가야 내 자리가 있는 건데, 이분들은 보통 아, 나 잘났어 하고 앞만 보고 가시는 분들 계세요. 남의 말에도 기울이지도 않고 또 내 고집을 앞세워서 가게 되면 오히려 안 좋은 부분도 많고 어, 사고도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되려 을사년에 좋을 수도 있지만 되려 여행 같은 것도 안 가시는 게 좋고요. 또 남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말을 좀 아끼시는 게 좋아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더 구설수가 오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외고집으로 사시는 분들이다. 외고집으로 가시게 되면 왜? 범띠 같은 경우는 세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오히려 더 외로움도 많이 타실 수도 있고요. 또 그렇게 보면 하나하나 나의 내 주위에 있는 지인들도 떨어져 나갈 수도 있고, 또 내가 상의한 부분이 있다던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에서도 오히려 되려 저한테는 마이너스가 됐어요. 그러니 무인생의 범띠들은 웬만하면 누를 건 눌러주시고 또 내가 지켜야 될 부분이 있는 거는 지켜가시는 게 오히려 좋고요. 올해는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나 혼자서 살아간다 하고 말씀하세요. 을사년은 나 혼자 사는 것도 좋은 거라면 좋을 수도 있어요. 왜? 내가 오히려 남한테 말을 함부로 해서 떨어지는 것보다는 조용히 있으시면서 내가 맡은 일에 꾸준히 하면서 나가시는 게 오히려 을사년에 더 낫다면 나을 수 있어요. 병인생 마흔 살 범띠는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무뚝뚝 하신 면도 있을 거고, 또 고집도 굉장히 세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여자분들도 마찬가지로 남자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 보니 내가 잘났다 하고서 잘난 척을 하고 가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다고 해서 다 나쁜 거는 아니에요, 을사년에. 그지만은 병인생 같은 경우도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보통 내가 안 좋은 거는 알고 있어요. 왜 이런 분들도 촉이 굉장히 저희들처럼 그런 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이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아, 내가 느낌이 안 좋을 때는 아, 이거는 아니다 싶을 땐 안 하시는 게 좋은 것이고, 뭐 어디를 간다던가 여행을 가신다던가 뭐 출장을 가신다던가 이런 것도 아, 내가 느낌이 아닐 때는 남한테 미루시는 것도 오히려 좋으신 방법이세요. 그리고 이런 건강에도 웬만하면 신경을 쓰고 가시는 것도 좋기는 한데, 이분들은 보통 왜 신경을 많이 쓰고 예민한 분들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고 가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직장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내 건강을 챙기고 가셔야 어떻게 보면은 어, 혈압도 있으실 수도 있고요. 내가 튼튼하다고 생각한 부분에서도 약해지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 건강도 체크를 하시고 가야 되고, 웬만하면은 이런 성, 어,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나를 내려놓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오히려 여자분 같은 경우는 연애 운이 들어왔다면 연애 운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내가 똑같은 사람을 바, 오히려 반대로 만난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런 분들은 오히려 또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고 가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서로 간에 맞춰가면서 서로 간에 한 걸음씩 뒷걸음씩 이렇게 또 가셔야 오히려 연애하는 것도 편할 수도 있는 거고, 또한 내 고집으로 가다 보면 오, 오히려 연애 운이 들어온 게 더 쉽게 쉽게 또 헤어질 그런 운도 들어있거든요. 그러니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캐치를 하시면서 가시는 게 올해는 오히려 더 좋은 방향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또 그렇게 따지면은 이사 운도 들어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뭐 다 나쁘다 좋다 이렇게 하고 판단하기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희들 이렇게 뭐 무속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안 좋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좀 귀담아 들으셔서 아, 나는 이거는 아니구나 캐치를 하셔서 이거는 올해는 좋게 좋게 넘어가자 하고 가시면 더 좋은 방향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갑인생 오십이 세 범띠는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올해는 사업을 하신다면 사업을 하셔도 좋아요. 사업을 하시는 대신에 내가 어느 쪽으로 뭐 방향을 돌리신다면 동쪽으로 가셔도 괜찮으시고요. 근데 동쪽으로 갔다고 한들 그 자리가 정말로 내 자리가 맞는지도 확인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무조건 아, 내가 먼저 마음이 앞서가지고 사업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금전도 잃을 수 있고 또 내 지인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아무래도 좀 캐치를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나 홀로 간다고 얘기도 하시고는 하는데 어, 어떻게 보면 나 혼자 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고요. 또 지인하고 동업을 한다고 하면 왜 기러기처럼 내가 오히려 손해를 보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업을 하신다던가 이런 거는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하셔서 금전이 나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결정을 딱 떨어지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하셔서 사업을 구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임인생 육십사 세 같은 경우는 이 범띠는 내가 못한 거를 나머지를 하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거는 어, 여태까지 내가 일궈왔던 걸 가지고 말 그대로 뭐 여행을 하시, 가신다던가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하신다던가 이런 것도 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은 내가 금전에 대한 것도 좀 아껴서 쓰시는 부분도 있어야 되고요. 기분이 좋다 해서 흥청망청 쓰시게 되면 정말로 저한테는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 좀 이 금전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좀 생각해서 내가 쓸 만큼은 띄워 놓으시고 또 조금은 가지고 계셔야 자식을 위해서 쓸 수도 있는 것도 있고 또 집에 쓸 수 있는 부분도 있으시니까 그런 것도 생각을 잘해서 조리 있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씨였습니다.